음, 보조자료 다들 있으시죠? 네. 유연전. 자, 이번에 그 연계 작품에서도 출제 가능성이 제법 있는 작품이라고 나왔었지. 음, 자, 문제부터 먼저 잠깐만, 잠깐만, 문제부터 먼저 체크를 하고 보기에서 좀 할 만한 얘기가 있으니까 어, 요거 지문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 한 다음에 분석 들어갈게요. 뭐 삼십일 번 최은규는 춘수는 감사는 어, 인물과 사건 판단하는 문제 선생님이랑 많이 수업했으니까 잘 알고 있을 거야. 패턴 넘어가도 되고, 삼십이 번 A와 B 눈으로 살짝 보고 왔더니 특정한 구절을 비교, 비교해서 이해하는 문제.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A가 나오면 A부터 먼저 제거, B 나오면 B 제거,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합시다 라고 했었고요. 어, 지금 선생님이 삼십삼 번 보려고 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유연전, 어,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수능 특강에 한번 이미 실렸던 작품입니다. 이미 수특 연계 작품, 아, 수특 실록 작품이고요. 참고로 이 작품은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해서 여러분들 이항복 오성구 하는 알지? 그분입니다. 그분이 어, 실제 사건을 중심으로 소설을 쓴 내용입니다. 실제로 그 보기 내용을 보면 이 작품은 유연의 옥사 사건을 근거로 이항복이 쓴 전 작품이다 라고 되어 있죠. 유연의 형 유유의 가출 후 유연의 매부인 달성령 이지와 유유의 아내인 백씨가 가짜 유유를 등장시켜 유연에게 돌아갈 재산을 가로채고자 음모를 꾸미는 것부터 사건이 시작된다라고 되어 있지. 일단은 지금 보기에서 인물 구조, 스토리 핵심 다 알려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한번 볼까요? 먼저 유유라는 형과 유연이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어. 근데 이 집안의 아버지가 많은 재산을 남긴 상태에서 자, 유의 아내는 백씨입니다. 그리고 유연의 아내는 이씨죠. 이렇게 이제 재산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고 있는 상태인데, 참고로 이때 아버지가 이 유유한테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자, 참고로 유유는 첫째 아들이야, 그치? 그러니까 집안의 대를 이어야 해. 그러면 아내와 함께 화목한 생활을 하면서 아들을 낳아줘야 되는데, 문제는 유유가 백씨를 싫어해. 근데 뭐 선생님의 개인적인 예상입니다만 백씨가 요, 짝 조금 뭐랄까 좀 탐욕 있는 사람이거든. 이 스토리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유유가 이 백씨를 홀대했는데, 백씨는 당연히 뭐 시아버지나 이런 데 가서 남편이 저를 찾아오지도 않고 막 너무 슬픔을 토로했겠죠. 그래서 아버지가 유유를 혼내요. 이 아니놈 새끼야, 장손이 됐으면 집안의 대를 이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지 왜 자꾸 그렇게 삐돌아? 라고 했더니 유유가 뭐 했냐면 삐져요. 정말로 삐져요. 그래서 가출해요. 음, 가출을 해버립니다.
가출을 했는데 어, 한두 달 만에 상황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사라져버린 상태가 됐, 됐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백씨는 생각하죠. 아, 젠장. 그러면 결국 나한테 남, 나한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내가 지금 아들을 낳은 것도 아니고, 그치, 집안의 큰 어른이 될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거야. 자, 그러면 내가 일 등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 유연을 제거해야 돼. 그래서 모함을 씌울 어떤, 아, 모함을 씌, 제거하기 전에 그게 순서가 맞지. 미안해, 얘들아. 자, 다시. 그래서 제거 작전으로 첫 번째 뭐냐면, 첫 번째, 가짜 유유를 데려와. 그 가짜 유유의 이름이 뒤에 나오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응규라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최응규라는 사람을 수소문해가지고, 야, 너희 그 우리 내 남편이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었고 이런 습관이 있었던 사람이니까 연기 잘해. 나중에 해결되면 내가 좋은 것 좀 많이 챙겨줄게 라고 하면서 이, 이 백씨가 혼자서는 힘이 들죠. 그래서 이 유연의 매부에, 매부에 해당하는 이지라는 사람과 함께 책모를 꾸미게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 작품의 특징 첫 번째, 어, 뭐냐? 진가 쟁주라는 단어가 튀어나와야 돼. 오케이? 파란색 썼죠? 무슨 뜻이라고? 진짜와 가짜를 싸운다는 얘기야. 참고로 이런 진가 쟁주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의 작품이 뭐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옹고집전입니다. 그죠? 거기서도 진짜 옹고집과 가짜 옹고집을 다투는 얘기가 소송 사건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송사 얘기가 나오게 되죠. 이 작품도 그래서 송사 소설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가짜 유유가 나왔는데, 참고로 이 가짜 유유가 나오면 누가 피해를 보는 거야? 당연히 유연이 피해를 보는 거야. 원래 그러면 아버지의 재산이나 이런 것들은 둘째 아들인 유연한테 와야 되는데 유유가 갑자기 태어나서 내가 유유야 이러고 있으니까, 아니 나는 알지, 저 사람이 내 형일 리가 없잖아. 근데 어 뭐야 하면서 이제 이 둘 사이에 분쟁이 붙게 되는 거죠. 자, 분쟁이 붙었을 때 음... 자, 그 다음에 보조, 보기, 보조자를 읽어보세요. 자, 가짜 유유의 진위를 묻는 송사. 그걸 일 차 송사라고 부릅니다. 일 차 송사에서 이 최응규가 결국 가짜임을 드러나. 그러니까 뭐냐면 이 장소에서 이때 당시에 부사가 있어. 아, 인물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쵸? 생각보다 많아지네. 자, 부사가 있는데 나름대로 공명정대하게 어, 일 차 송, 일 차 송사를 잘 마무리를 지어서 이 유유가 가짜인 걸 밝혀내요. 왜냐면 이 특정한 몇 명 외에는 어, 유연과 그 밖에 모든 마을 사람들이 다 얘를 가짜라고 말하고 있는 상태였거든. 그리고 실제로 얘한테 물어보죠. 최응규한테. 야, 네가 유유라며. 저 사람이랑 친구라며. 저 사람 어디 사람? 응, 전화번호 뭐야? <laughs> 어, 이런 거 물어보는 거죠. 안 통합니다. 그래서 결국 최응규, 부사는 최응규를 가두라고 명령을 하게 되고, 그래서 가둔 상태에서 음, 상황을 정리해서 보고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이 최응규는 또 그 뒤에 도망을 가요.
음, 도망을 가버렸더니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백씨가 그 다음 계책을 짜기 시작하죠. 아, 망했어? 근데 이대로 주저앉으면 안 되잖아, 그치? 안 되니까 이제 뭐예요? 거짓 눈물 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왜냐? 최영규는 이미 도망갔잖아, 그치? 도망갔으니까 자기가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이놈 때문에 우리 집이 말아먹히게 생겼다. 그러면서 뭐랄까? 이 사람이 우리 유유를 죽인 것이다. 오케이? 죽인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니까 또 제이 차 송사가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유연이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는 상태가 벌어지는데 그 다음 스토리 보세요. 이후 백씨가 또 유연을 살인죄로 고발하게 되면서 벌어진 국문 과정에서 권력과 결탁한 이지 등이 결국 승리를 하게 돼. 근데 이지가 이제 줄을 대가지고 이 부사가 아니라 그 뒤에 감관이라고 했었나? 잠깐만. 음, 잠깐만요. 이거 이름을 까먹어서요. 음... 아, 간관이구나. 오케이, 간관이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이 간관이라는 새끼가 끼어들어서 뭐랄까? 편파 판정을 해요. 그래서 이 이지 편을 들고, 이지 편을 들으니까 자연스럽게 백씨 편을 들게 되면서, 그렇게 되면서 저, 결국 유연은 감옥에서 옥사, 어, 화면 나갔죠, 그죠? 나와라. 어. 감옥에서 옥사를 하게 됩니다. 사망해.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되고, 어, 이 상황에서 결국 백씨는 일 차적으로는 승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다들 잘 먹고 잘 살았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이 사건이 화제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일 차 송사에서는 누가 승리했어? 백씨 일당이 승리했어. 근데 이 차 송사에서는 누가 승리했어? 어, 유, 아, 유연 일당이 패배했죠. 두 번째 송사에서는 유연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당하게 되죠. 됐죠? 자, 이렇게 이 차 송사까지 왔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유연이 죽은 후에 그 다음에 진짜 유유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참고로 그 상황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십칠 년의 시간이, 시간이 지나가요. 이렇게 해서 이 차 송사까지 딱 끝났어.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참고로 이 사건이 워낙 유명했어가지고 임금님도 알고 있는 사건이 돼버리거든. 어이씨, 그러니까 옹고집적 같은 일이 실제로 벌어졌다고 합니다. 어, 무슨 일이야? 한번 보고서 좀 가져와봐. 이렇게 해서 이제 보고서를 봤는데 보고서상에는 문제가 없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어, 얘가 진짜 만졌었고, 아, 죽였나 보다. 이 가문끼리 재산 싸움이 참 심각하구만 이러고 있었는데, 참고로 이 이항복이나 그 주변 사람들이 유유로 생각되는 사람들을 발견했다고 하면서 보고서가 올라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왕이 재조사를 명령해. 야, 유유 죽었다며. 사건 정리된 거 아니었어? 조사 다시 해. 그래서 조사를 다시 해봤더니, 어, 참고로 근데 그 조사하는 과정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 씨가 눈물로 호소를 하거든요. 우리 남편이 형을 죽을 리가 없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의 눈앞에 내 남편의 귀신이 나타났었다. 그래서 억울함을 호소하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사건을 재, 결국 재조사하게 되고 그 재조사 결과 이 간관이 나쁜 짓을 중간에 저질렀다는 거 확인되면서 간관 당하고요. 최흥규 잡혀가고요. 이지 잡혀가고요. 참고로 이때 최흥규는 다시 잡혀가는 과정에서 감옥, 고문당하는 걸 두려워해서 자살을 하고요. 이진이는 감옥에서 죽고요. 이렇게 해서 결국 사건은 마무리가 된다. 음, 이렇게 보는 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 소설 유연전입니다. 오케이? 선생님 전체 스토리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알고 계시죠? 내가 어떤 부분을 보더라도 이 부분이 어디에 속하는 건지는 확인해주기 바라기 때문이야. 그래서 자, 이걸 삼 차 송사라고 썼어야 되는데 자, 그냥 삼 차 송사로 쓸게요. 그래서 오랜 시간이 뒤에, 지난 뒤에 삼 차 송사까지 벌어져. 자, 지문 좀만 더 읽어볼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유연이 죽은 뒤 진짜 유유가 등장하게 되고 음, 유연의 억울함을 풀고자 노심초사하던 유연의 아내 이씨가 법부에 호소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에 송사가 다시 벌어져서 유연의 죄 없음은 바라, 밝혀졌고 죄인들과 유연을 국문한 관리들이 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 백씨 일당이 패배. 선생님 지금 패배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걸 뒤집으면 다시 자연스럽게 일치송사는 유연의 승리, 백씨의 승리, 유연의 승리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근데 유연의 승리는 승리가 아니잖아. 죽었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패배 라인으로 잡아드린 거야. 음. 자, 이항복은 이 작품을 통해서 당시의 송사 진행에서의 문제점과 관리들의 무능, 부정부패를 비난하고 있는 거야. 자, 이 부사는 공명정당이 처음에 판사, 판결 잘했어. 그런데 참고로 이 부사는 파직당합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이 간관에 의해서요. 너 조사 잘못했어. 근데 그때 조사 잘못했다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야, 판사가 공명정대해야 되잖아. 지금 어, 가짜 유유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그 동생이 서로 가, 서로 주장이 엇갈리고 있으니 두 사람을 모두 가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너는 함부로 한쪽 말만 듣고 얘가 가짜라고 생각해서 얘를 가둔 거잖아. 그래서 이런 사단이 벌어져서 얘가 얘를 죽인 거 아니냐? 그러니까 너는 판결 잘못한 거야 하면서 얘를 뒤집어 씌우는 거야. 오케이? 그렇게 해서 어, 공명정대했던 사람들은 당하고 오히려 억울한 사람들만 생겨나는 이 모습 전체를 보여주면서 당시의 어떤 관리의 부정부패나 이런 것들을 동시에 고발하는 작품이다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 유연전이라는 작품은 그래서 일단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은 이 부분이야. 선생님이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송사를 전부 다 한 번씩 다 라인업 정리해드린 이유는 요 스토리를 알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 유연전이 시험에 출제 작품이 됐을 때는 요 녀석 간의 차이점을 규명하는 문제 혹은 이 녀석 간의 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사건의 전개 과정을 파악하는 문제를 낼 가능성이 매우 높아. 음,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되셨죠?
자, 송사 과정은 참고로 여러분들 보조자료에 보시면 그 송사 내용을 일, 이, 삼 차별로 보조자료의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표로 정리해 놓은 게 있을 테니까 그걸로 정리 작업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문 분석 바로 들어갑시다. 빨리빨리 갈게요. 자, A 부분 봅시다. 관아에 이르니 마을사람 우희적, 서형, 조상규, 유연의 매부인 최수인, 서조, 그 서자, 서자 자손, 서자 자손이죠. 그러니까 그 이 어르신의 첩의 자식, 첩의 자식까지, 자식인 홍명까지가 다 앉아 있었어요. 음. 자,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해를 해야 돼. 다 분명히 우리는 유연전을 보고 있는데 처음 보는 사람들의 이름이 라인업이 쫙 나오고 있죠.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보는 거야. 너는 누구냐? 라고 묻자 최응규는 저는 유유입니다. 라고 말했대요. 아! 딱 보자마자 이제 감이 잡혀야죠. 최응규가 자기 자신을 유유라고 밝히고 있는 장면이면 이건 일 차 송사잖아. 그치? 음. 생각하시고요. 이러자 대구부사인 박응천, 여기서 말한 부사입니다. 요 사람. 음. 부사인 박응천이 좌중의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근데 제 유유가 맞니? 라고 했더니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 거야. 앞에 얘기했던 우희적부터 홍명이까지요. 그러자 부사는 사람들을 일일이 가리키며 최응규한테 역으로 물어봅니다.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네 친척이나 같은 마을 사람들이야. 말해봐. 쟤는 누구고 얘는 누군지. 그런데 최응규가 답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지요. 그 결국 즉시 뜰로 끌어내려 삽목을 채우고, 그치, 삽목, 목이랑 손에다 이제 다 묶는 장치, 여기와 여기와 여기 다 묶어버리고 말합니다. 복장이 바뀌고 얼굴이 쇠해서 친구들이 너를 못 알아볼 수는 있어. 근데 네가 진짜 유유라면 네가 친구를 못 알아보는 건 불가능하잖아. 지금 사실을 고하면 용서해줄게. 그러지 않는다면 너 다쳐. 그러자 우리 아, 정말 옛날부터 이건 똑같아요. 우리가 이 죄인들이 자신의 형량을 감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쓰는 전략이 뭐예요? 변호사들도 권하는 전략이라고 알고 있어요. 심신미약입니다. <laughs> 술을 마셨어요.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어, 얘는 참고로 그 심신미약으로 어, 지금 술을 마신 상황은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는 미친 사람이다라는 연기를 하기 시작해. 그자는 일이 궁색해지자 자신이 유유라고 했다가 최응규라고 했다가 하면서 두서없이 미친 소리를 늘어놓으면서 짐짓 어, 임의로 미친 사람 행세를 합니다. 잠시 후 최응규의 첩인 춘수라는 자가 그 얘기를 듣고 달려와서 어우, 제 남편이 병이에요. 이 사람은 지금 정신병을 앓고 있어요. 이 사람 왜 여기 있는 거야? 하면서 이제 데려가려고 하고, 그래서 부사는 관노인 박석이라는 사람의 집에 머물면서 일단은 요양하라. 그쵸? 우리가 감옥에 가야 될 사람을 감옥에 보내지 않고 병의원이 가까운 쪽에 머물게 만들었어. 음, 나름대로 공명정대하게, 그치? 판결을 잘한 일 차 송사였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왔으면 문제가 없었죠. 그런데 문제는 오 일 뒤 최응규와 춘수가 밤을 틈타 도망가 버린 거야.
아, 박석은 알아차리고 뒤쫓아봤지만 이미 이 멀리 도망간 뒤 유유의 아내는, 아내인 백씨는 실의에 빠져서 상복을 입고 밤낮으로 곡하면서 이제 감사에게, 부사가 아니라 감사예요. 좀 더 높은 사람이요. 오케이? 감사에게 호소합니다. 눈물 작전을 펼친다고 했었죠 아까? 음. 그래서 남편의 못된 아우 유연이 재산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진짜를 가짜라 하고 형을 결박해서 관아에 가두고는 이젠 재앙을 덮어쓰려고 하네요. 제 남편은 본래 광증, 약간 미쳐있었어요. 미쳐있는 사람이었는데 구금을 당하자 병이 더욱 중해진 거죠. 다행히 태수께서 목숨 옥살이는 시키지 않으셔서 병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유연이 감시하는 군주를 매수해가지고는 우리 남편을 살해하고 흔적을 다 멸해버렸어요. 아, 거짓말 잘하죠. 유연의 죄를 따져서 제 원탕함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모함을 하기 시작하죠. 자, 이 차 송사 들어갑니다. 감사는 대구부사에게 명령을 해서 이 유연과 춘수와 박석을 싹 다 가두라고. 유연은 왜 가뒀겠니? 살해 용의자. 박석과 춘수 이 두 사람은 최흥규를 도망하게 만든, 그러니까 감시를 제대로 관리를 못한 죄. 그치? 음. 어, 유연의 아내인 이씨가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그러자 감사가 말하죠. 야, 달아난 자는 유유가 아니라 최흥규야. 또 달아났다는 분명한 증거가 있어. 나 또한 유연의 억울함을 잘 알고 있어. 자, 중요한 단어 나왔죠? 자, 우리가 보통 시험 문제에 포인, 시험을 문제 포인트를 잡을 때 항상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얘기를 하잖아. 음, 이런 식의 말해보면서 각각 인물의 어떤 심리나 태도를 파악하는 문제가 중요하지. 우리가 유유나 백씨, 유연이나 이씨 같은 중심 인물들의 심리 라인 파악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 그죠? 워낙 우리가 중심을 두고 보니까. 근데 지금 요 방금 어, 감사 얘기가 나왔단 말이야. 그리고 이 감사라는 사람은 결국 부사의 공명정대한 어떤 뭐냐 판결을 어그러뜨리게 만들어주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돼버리거든. 그럼 우리는 이 사람을 악역으로 기억해. 오케이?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고 어, 감사는 나쁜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분명히 방금 뭐랬어? 나 또한 유연의 억울함을 잘 알고 있대요. 유연의 억울함을 잘 알고 있답니다. 이런 게 디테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시험 문제 뒤에 있는 문제의 답의 근거로 잡히는 거야. 오케이? 자, 이런 디테일 잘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뒤에 문제 중에서 인물의 심리나 인물과 사건과 관련된 정리 문제가 나와 있었고, 그러면 읽어 나갈 때 이런 것들에 좀 신경을 써서 읽어주시는 게 중요하다. 아시겠죠? 자, 알고 있었다고 했었고요. 자, 근데 다만 백씨가 호소를 그치지 않잖아. 나도 공명정대한 판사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울면서 계속해서 고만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모른 척하면서 음, 거짓말 같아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사정이 있는 걸 생각하고 일단 기다려. 그러고 나서 국문 어떤 공식 어, 고문, 어, 어, 형사 조정 절차가 끝나면 내가 다 리셋할게. 오케이? 자, 그래 놓고 백씨가 유연을 이웃마을로 옮겨달라고 요청합니다. 현풍으로 옮겨 가져왔죠? 그리고 유연의 옥사에 대한 판결 내용을 조정에 보고를 한 거죠. 음, 저희가 이런 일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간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 선생님이 간관이 없었죠, 그쵸? 간관이라는 새끼가 그 사이에 임금한테 싹 가서 말을 하는 거야. 간관은 원래 뭐 하는 사람이냐면 임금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우리 쉽게 말하면 비서관 같은 사람이어야 돼. 오케이? 근데 얘가 얘랑 연결돼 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임금한테 말을 하죠. 유유가 타지로 옮겨다니면서 고생을 겪어서 외모는 달라졌지만 말이란 행동은 유유가 맞아요. 근데 그 동생이 동생이 적자의 자리, 그러니까 큰 어른의 자리를 빼앗아서 집안의 대를 잇는 자리를 빼앗아서 재산을 독점하려는 음모를 꾸면서 유유를 위협하고 결박해서 관아에 고발을 했죠. 자, 보세요. 어, 임금님 보세요. 부사, 얘 잘못했죠. 뭐라고? 유유와 유연을 동시에 가둬놔야 돼. 그래야 사건을 공명정대하게 판단해서 잘못된 사람은 풀려, 풀어주고 어, 잘못, 잘못된 행동을 한 사람은 어, 잡아가지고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먼저 고소한 아우의 말만 듣고 형을 가두어서 옥사의 채무를 잃었습니다. 이거 공명하지 못하지 않나요? 또 유연의 옥사 처리를 지연시켜서 형을 죽이고 인륜을 어지럽힌 죄까지 지금 덮어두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봐봐. 감사는 억울함을 알고 있었지만 그 사이에 간관이 끼어들어서 어, 사건을 획책하고 있죠. 임금을 조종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경상도 사람 중에서 분통해하며 욕하지 않은 이가 없습니다. 어, 전국적으로 유명한 사건이 된 거야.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지금 요즘 그 형사사건의 가장 핫 이슈가 조두순 아닌가? 그지? 응. 때려 죽여버려야 돼요. 아무튼 <laughs> 격해지면 안 되는데. 근데 나온다잖아, 그지? 아. 자, 사람 하나 인생 조져놓고요. 사나가 뭐야? 여럿이지. 응. 사람 여럿 인생 조져놓고 그냥 이렇게 나온다는데, 자, 사람들은 그런 이슈에 대해서는 민감합니다. 그쵸? 세상에 성폭행범이 근데 그 사람 하나뿐이야? 그건 아닐 거야. 근데 이슈가 되는 사건은 주목도가 높단 말이야. 지금 임금까지도 주목하게 된 사건. 그리고 경상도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돼버린 거야, 이게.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욕을 하니까 유연이를 잡아와서 죄를 다스리시고 부사 박응천 파직시켜버리세요. 그래서 파직당합니다. 그래서 임금의 윤효, 어? 네가 그렇다면 그런가 보지. 이거 임금님이 다 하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잘못된 판단을 내려버립니다. 이때 유연이 서울에 오게 잡혀오게 되자 이지와 심융이 마주, 마주 앉아, 어, 이지, 음, 그리고 심융이라는 나쁜 놈도 나와서 모의를 하면서 은밀히 김백천이라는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아, 유연이 오면 우리도 국문을 막을 텐데 자네는 뭐라고 할 텐가? 김백천이 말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유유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지와 심융이 말하죠. 그럼 자네는 유연과 함께 목 잘릴 거야. 그럼 뭔 소리예요? 살짝 상대방을 매수하는 중이죠, 그쵸? 원래 공명정대한 어, 판결 속에서는 거짓된 증언을 하지 않았었는데 지금 또 이지가 뭐하고 있는 거야? 중간에 끼어들어서 야, 너 그렇게 똑바로 말하다 죽어. 지금 상황 모르겠어? 각 안 나와? 지금 얘 죽어. 얘랑 똑같이 말하면 너 죽을 거야. 말 똑바로 해. 그렇게 해서 그렇다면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그럼 이지가 이렇게 말을 하면, 말을 하는 거죠. 자, 우리랑 똑같은 말을 해. 오케이? 그래서 그 똑같은 말의 내용은 이제 이지가 이제 슬 말해줬을 거고요. 자, 중략 부분 넘어갑시다. 유연의 매부인 이지와 형수 백씨의 계략에 의해 형 유유를 죽였다는 모함을 받고 하고 됐고요. 결국 고문을 이지, 이기지 못해 거짓으로 죄를 고백하고 죽어요. 오케이. 자, 유연의 아내인 이씨는 남편의 원통함을 풀어달라고 기도하는 중 어느 날 유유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자, 이씨는 유유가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법부에 다시 호소합니다. 참고로 그때 썼던 작전은 백씨도 썼습니다. 그쵸? 백씨도 울면서 감, 그 상위에 보고했었고, 워낙 주목도가 높은 사람이니까 이씨도 자연스럽게 또 다시 한번 재고발이 들어간 거야. 억울하게 죽은 유연은 당일 달성령 이지의 재산 다툼 때문에 잘못된 처벌을 받아 극형에 처해지고 말았습니다. 미망인인 저는 땅을 치고 하늘을 향해 울부짖어도 원통함을 씻을 길이 없네요. 진짜 유유가 나타났답니다. 유연이 쓴 유서 여기 있습니다. 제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합니다. 그리고 유유가 나와서 말하죠. 제가 유유예요. 유유를 자기가 유유라는 사람을 이번에 데려와서 말을 물어봤지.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고 친척과 하인이 누구고 친구들은 예고 예고 척척 대답해서 의심의 여지가 없었어. 그리고 유유한테 물어보죠. 그럼 넌 왜 나간 거야? 너 왜 나가서 이 지랄을 만들어 놓은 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혼인한 지 삼 년이 되었으나 자식이 없었죠. 아버지께서는 제가 아내에게 소박을 놓았다 여기셔서 저를 꾸짖고 당신 가까이 오지 못해. 꺼져 이 새끼야! 라고 해서 그래서 진짜 꺼졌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평안도로 가버렸어요. 너무 멀지 않니? 경상도에서 평안도 이북지방으로 가버린 거지. 그러니까 소문을 모르고 있었다라는 얘기가 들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게 됐고 결국 지금 백씨의 무고임이 밝혀진 거잖아. 그치? 백씨는 분명히 유유가 죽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유유가 살아서 돌아왔으니 잘못된 판결이라는 걸 알게 되고 다시 다부를 들어서 임금이 노발대발하면서 이 새끼들 장난해? 다시 정리해 해가지고 간관 불러들여서 처벌하고 가짜 유유 처벌하고 이지 처벌하고 백씨 처벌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참고로 요 뒤에 이제 결말 부분에 이 진짜 유유도 진짜 유유도 어, 처벌당합니다. 왜 처벌당했을까? 어, 참고로 제목이 웃겨. 야, 아내 때문에 삐져서 나간 거는 죄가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사, 아니, 사건을 이렇게 만든 건 유유는 몰랐다니까, 진짜? 몰랐어, 얘는. 참고로 지나가는 사람이 유유가 유유인 줄 알고 당신 유유죠? 라고 했을 때도, 왜냐면 유명했을 사람이니까. 유유는 자기가 이런저런 사건에 얽히는 게 싫으니까 그냥 어우, 나, 나 그 김말숙이요 막 이러면서 이상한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워낙 유명한 사건이 되니까 유유를 딱 붙잡고 당신 유유 맞잖아. 지금 이런 난리가 벌어졌어. 진짜요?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온 거거든 지금. 몰랐다고. 모르는 건 죄가 아니야. 근데 처벌당했어. 왜 처벌당했냐면 집안의 적자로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셨는데, 그럼 돌아가신 뒤에 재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잖아. 유연, 유유가 안 왔지. 오케이? 쉽게 말하자면 폐륜으로 처벌받아요. <laughs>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얼굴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유교의 기본적인 도 개념이 뭐예요? 충과 효잖아. 그걸 지키지 않았다고 얘도 처벌당해요. 결국. 엉망진창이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작품의 내용은 마무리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에 있는 문제들은 이제 뭐 읽어, 읽어놨으니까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십일 번. 최은규 횡설수설 미친 짓 하는 거 알고 있고, 춘수 어 부사에게 요청했고, 함께 도주했었고, 자기는 잡혔었고요. 자, 그런데 삼 번 보세요. 감사는 백씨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대구 부사로 하여금 유연을 잡아들이게 했다. 아니잖아. 어, 선생님이 지금 물론 답이라서 바로 알려드리긴 했었습니다만, 항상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이런 디테일이 있다는 거. 그냥 스르륵 하고 넘어갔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것만 좀 신경 써서 잡아주시면 좋겠어요. 됐죠? 자, 사 번 이지와 심용은 그 자신과 말을 맞추라고, 우리랑 똑같이 말해달라고 했었죠? 말 맞추기를 종용했어. 종용하는 건 따르도록 이끄는 거야. 내 말을 따르라고 어, 유도하는 겁니다. 마지막 오 번 유유는 책망 들은 후에 가족과 연락 끊고 지내고 있었죠. 그러니까 사건이 이렇게 되는 줄 몰랐던 거고요. 됐죠? 자, 삼십이 번 문제 역시 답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자, 삼 번 봅시다. B에서 간관은 A에서 부사가 최은규가 유유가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는 점을 좀 뭐 부각했니? 자, 부각한 포인트는 그게 아니었죠? 얘가 공명정대한 어, 판결을 하지 못했다는 걸 이유로 들어서 얘를 파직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역시 뭐 판단하는데 어려움 없습니다. 방금 읽었던 지문이니까 크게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봅니다. 자, 삼십삼 번. 일, 이, 삼, 사, 오 번의 선택지를 보면 일 번, 삼 번, 오 번에 일 차 송사와 이 차 송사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만약 이 작품을 연계해서 정말 기본적인 어떤 사건 전개 양상을 묻는다면 이 차, 삼 차 혹은 일 차, 삼 차의 송사의 진행 과정을 묻는 문제가 나오는 게 당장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지. 자, 일 번 일 차 송사 때 은규가 도망가서 이 차가 벌어지는 거야. 오케이. 또 삼 번으로 넘어갈게. 이 차 송사 과정에서 유연이 죽은 사건은 당시 송사 진행에서의 문제점을 드러내는 것이다. 오케이. 지금 보기에서 어, 이 작품을 통해 송사 진행에서의 문제점과 관리들의 무능, 부정부패를 비판하고 있다고 했었죠? 음, 그러니까 지금 보기의 내용과 본문의 사건이 적절하게 연결되고 있으니까 삼 번도 오케이. 그러면 답은 오 번인데요. 오 번 보세요. 이 차 송사는 친인척의 재산 다툼이, 삼 차 송사는 권력에 대한 탐욕의 원인이다. 삼 차 송사의 포인트가 뭐였지? 권력을 탐욕했다고? 지금 이 씨가 송사를 건 거야? 그럼 이 씨가 권력을 요, 권력을 필요로 해서 이쪽에 태클을 건 거야? 그건 아니잖아. 억울함을 호소하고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얘기였죠? 오케이. 그래서 송사의 포인트 잡고 오 번 잡으시면 된다. 됐죠? 이거 가지고 왜 문제를 만들었는지를 꼭 생각해야 된다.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유연전 음, 짧고 빠르게 한번 정리를 쭉 해봤고요.
보조자료에 그 유연전의 그 뒷부분에 이어지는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실려 있을 거야. 바로 앞부분에 있는 내용이나 이런 것도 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유연전을 마무리 지었는데, 자, 이 다음에 나오는 모범경찰생은 느낌이 좀 쎄한 작품이야. 음. 이 녀석도 좀 중요도가 높아서 선생님이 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설명, 설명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설명을 하기 전에 일단 조금만 쉬어갈까요? 음, 지금 벌써 이십 분이 됐네. 자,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일 분 삼십일 분에 이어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후에 봅시다. 자, 쉬고 오세요.